정부 여당에서 아예 종부세를 폐지하겠다고 나오는 상황인데 1가구 1주택자에게 조세 분담을 어느 정도 하는 게 마땅하냐. 세금은 뭐 누구나 많이 내는 걸 다 싫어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누군가는 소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소를 키우기 위한 여물을 먹일 돈도 필요하기 때문에 조세 부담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세금을 적정하게 부과하는 게 맞죠. 1가구 1주택 종부세는 사실상 거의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3주택 이상의 종부세 대상자인데요. 두 가구까지는 상속을 받는다든지 혹은 지방에 근무처가 있다든지 하면 두 주택까지는 소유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만 3주택 이상부터는 사실상 투기적 수요가 많은 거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하게 세금을 부과하는 게 맞다고 저희는 판단합니다. 3주택 이상 종부세자들에 대한 투기 투지를 막는 것은 토지 공개념 차원에서도 맞는 얘기이고 종부세의 실제 부과 대상이 몇 명인지 실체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우리 국민들이 알면 차차 우리 당내에서 하나의 방향으로 수렴될 거다 이렇게 판단합니다.